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 네. 그 오늘 제가 맡은 주제는 이 valve in valve procedure 할 때 balloon expandable과 self expandable 어떤 차이 있는지 간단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ortic valve in valve는 뭐 일단 명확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redo 오피가 short-term mortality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것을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랜드마크가 상당히 명확하게 보이는 경우들이 많아서 contrast 쓸 필요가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요 angio 영상은 이천십 년도에 transapical로 한 건데 이 당시에 벌써 valve in valve 엑스티로 한 거 보면은 어, 예전에 procedure 하던 선생님들도 굉장히 익숙하게 aortic valve in valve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valve in valve가 무조건 쉬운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조금 더 native 타비보다 저희가 고려해야 될 상황들이 많은데, 이 밸브 종류가 어떤 것인지, 스텐트가 되어 있는 건지 스텐트 없는 것인지, 또 최근에 이제 sutureless를 썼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치료 전략이 조금 달라지고 밸브의 모델과 사이즈를 알아야 그 밸브 리모델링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luoroscopic landmark가 밸브 종류마다 조금 더 달라서 거기에 따른 밸브 위치 어떻게 시킬 것인지, 어, internal diameter 중에서 true internal diameter라고 해서 이제 leaflet을 제한 두께를 재기도 하는데 여기에 맞춰서 sizing 하는 법, 그리고 특히 이제 valve in valve procedure에서 조금 더 자주 나타날 수 있는 coronary obstruction이나 residual gradient, patient prosthesis mismatch 이런 것들 좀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self expandable 했던 경우 먼저 보여드리면 팔십사 세 환자고 dyspnea 오셨고 약 십 년이 채 안 돼서 Sorin Soprano 이십 밀리미터 밸브를 했었는데 이게 재발을 했습니다. 이거는 internally mounted된 pericardial leaflet으로 이루어진 것이고요. 씨티에서는 이 sewing ring에만 radio-opaque한 라인이 보이는 밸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밸브 failure mode는 severe 에이에스로 fail을 했었고 씨티를 보시면 씨티상에서 이제 internal diameter를 잴 때 이 neoannulus라는 게 결국은 sewing ring에 이제 radio-opaque 라인, 라인을 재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valve in valve를 할 때는 어, coronary obstruction risk가 일반적인 상황보다 조금 높기 때문에 어, 다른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을 잘 봐야 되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사실 어, sinus of Valsalva는 상당히 좀 넓은 편으로 여유가 있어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coronary height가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낮아 보였는데요. 왼쪽 오른쪽 모두 낮았지만 특히 왼쪽이 이제 아주 좀 낮다고 생각이 됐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valve in valve procedure 때는 이 coronary obstruction risk가 일반적인 상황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surgical 밸브가 어떤 타입이냐가 이제 좀 더 중요한데 다행히 이 환자분은 internally mounted leaflet이었기 때문에 어, coronary valve coronary obstruction risk는 상대적으로 낮을 것으로 보이기는 했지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가 valve in valve 할 때 고려해야 될 여러 요소 중에 이 virtual valve를 어, 실제 coronary ostium과의 vertical한 위치의 길이를 봐서 이 길이가 사 밀리미터가 좁아지면 이렇게 eccentric하게 위치해 있으면 어, coronary obstruction risk가 조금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환자는 보니까 이 left coronary ostium 쪽으로 상당히 좀 virtual valve가 많이 치우쳐져 있어서 아, 이 환자 left coronary obstruction 위험이 상당히 높겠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three-man show를 이렇게 어, 시뮬레이션도 해보았었고요. 그리고 aortography를 실제로 해보니까 상당히 이 aortic root를 수술 당시에 많이 잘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coronary ostium이 상당히 가깝게 밀접해 있었고 어, 이러한 것 때문에 저희가 BASILICA라는 어, coronary obstruction을 뭐, 막을 수 있는 method를 시행을 했었었고요. 그래서 이 기존의 surgical valve를 어, transverse 하셔 해가지고 그걸 이 snare로 잡고 어, laceration을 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BASILICA procedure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procedure를 하고 나서는 이제 밸브를 위치를 잘 시켜야 되는데 aortic valve in valve 할 때는 이제 neo annulus에 맞추는 것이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피엔은 십오 퍼센트 정도를 어, LV side, 아, Evolut 같은 경우는 사 밀리미터 정도를 이제 LV side 놓으시면 되겠고 대부분 swing ring이 있는 부분들이 어, 그 위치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swing radio opaque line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한 사 밀리미터 정도 타겟해서 final release를 잘 했었고요. 어, 마지막에 보시면 pressure gradient는 한 십일 점 오, 에이알 index는 사십칠 점 이로 paravalvular leakage 없이 잘 function하는 밸브를 잘 한 것 같았습니다. 최근에 이 최근에 쓰고 있는 Evolut R이나 Pro에 대한 one year clinical outcome이 보고된 바가 있었는데 한 육천 명 정도가 됐었고 대부분 R이긴 했었습니다. 에스티에스 스코어는 칠 점 칠, 그러니까 high risk에 거의 근접한 환자들이었는데 어, one year mortality가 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 봐서는 상당히 acceptable한 result를 보여주고 있었고 이 페이스메이커가 이제 프로에서 적었던 것은 과연 프로 자체에 바뀐 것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cusp overlap view의 concept의 등장 때문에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것도 좀 적어 보였고 다른 complication도 native valve 타비에 비해서 특별히 다르지가 않아 보였습니다. Pressure gradient는 신형이든 구형이든 큰 차이가 없어 보였는데 오히려 LABEL 사이즈, 작은 밸브일수록 pressure gradient가 많이 남는 것으로 보여서 이 valve in valve에서는 조금 가급적 큰 밸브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어, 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Balloon expandable valve 보면은 옛날 XT 가지고 오 년 follow-up한 데이터가 있는데 한 삼백 명 좀 넘는 데이터인데 역시 밸브 사이즈가 작으면 어, hard end point가 좋지 않게 나오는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밸브 사이즈에 상당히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에 나온 그 사피엔 쓰리와 울트라를 가지고 TVT registry를 보니까 재밌는 것이 이 high surgical risk가 빨간색, 그렇지 않은 리스크들이 이제 초록색으로 돼 있고 점선은 native valve, 실선은 valve in valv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alve in valve들이 리스크가 더 높, 높은 환자들, 낮은 환자들 모두 비교를 해도 native 대비 오히려 더 낮은 정도의 결과를 보이고 있어서 상당히 우리가 양호한 clinical outcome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런 insight를 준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Balloon expandable 한 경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balloon expandable로는 어, valve in valve를 하지 않아서 이, 어, 다, 저기 안암병원 유철원 교수님 케이스를 좀 빌려왔습니다. 이 환자는 에드워즈 마그나 이십일 밀리미터, 이, 환, 이 밸브도 마찬가지로 internally mount 돼 있고 pericardial leaflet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밸브는 radio opaque line이 굉장히 잘 보여서 이 TAVI 시술하기에 상당히 어, 유리한 모양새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밸브 sizing 할 때 아까 제가 true internal diameter를 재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십일 밀리미터라고 하면 라벨 사이즈를 말씀드린 거고 거기서 internal diameter를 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leaflet의 두께에 따라서, leaflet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true internal diameter, 그러니까 leaflet의 두께를 제한 이 크기가 실제 환자의 어, TAVI 밸브의 사이즈를 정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요. 이 환자는 여기에 해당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십일 밀리미터 밸브의 true 아이디는 십구 밀리미터, 그리고 이 환자의 경우는 coronary obstruction risk는 거의 없다고 판단이 됐었습니다. 이 기존의 surgical 밸브가 뭐냐에 따라서 이제 SAPIEN 밸브를 어느 쪽에 위치할 것이냐가 이제 좀 달라지는데요. 이, 이 환자의 경우에는 어, 여기에 마커들이 워낙 잘 보이기 때문에 central marker의 끝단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만 이제 그 neoannulus보다 위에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고 위에만 이렇게 마커가 있는 가운데에 있는 surgical 밸브의 경우에는 outflow에서 위로 이 밀리미터만 삐져나오게 하도록 하고 있고 잘 보이지 않는 central swing ring만 약간 마커가 있는 이런 어, annulus의 경우는 이제 central marker의 base를 annulus line에 맞춰라 이런 식으로 권고를 하고 있어서 밸브에 따라서 조금 modification이 필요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 사피엔 쓰리 밸브를 어, 위치를 정확하게 잘 맞춰가지고 인플레이션 했었고 여기서 보시면 아마 습관적으로 처음에 약간 injection 하려고 하다가 필요 없다는 걸 생각하시고 그냥 안 하시고 어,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랜드마크가 워낙 잘 보이기 때문에 어, contrast 없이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보면 pressure gradient 십삼 점 오, AR index 삼십일, 상당히 성공적으로 잘 끝난 valve valve procedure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valve in valve procedure 할 때 surgical 밸브가 작으면 작으면 작을수록 이제 임상 성적이 좋지 않게 나오는 보고들이 여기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VIVID registry가 이제 valve valve in valve procedure registry 중에 이제 가장 큰 규모인데요. 그래서 좀 사이즈가 큰 밸브들은 사실 self expandable 쓰든 balloon expandable 쓰든 별, 어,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surgical 밸브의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self balloon expandable이 조금 더 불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severe 피피엠이 생긴 환자군들은 확실히 reintervention rate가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밸브 종류만 비교해 보면 balloon expandable이 조금 어, 재시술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밸브 피피엠을 줄이고 또 gradient를 줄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밸브 사이즈가 정해졌다고 하면 gradient를 낮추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제 high implantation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radiopaque marker들이 잘 나와 있는 경우들은 저희가 마킹 어, 위치를 맞추는 건 어렵지 않은데요. 특히 이제 self expandable 같은 경우는 시, 기존의 native 밸브보다는 훨씬 좀 미끌거리는 성향이 있어서 어, slippery하게 어, 이 앵커가 잘 안 되는 경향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조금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밸브 fracturing을 할 수가 있는데 밸브 fracturing 할 수 있는 밸브들에서 어, 저희가 fracture를 하면 삼, 사 밀리미터 정도의 diameter gain을 더 기득을 어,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Atlas Gold라는 이제 엔씨 balloon을 사용하게 되는데 국내에서는 사실 수급이 쉽지가 않아서 아주 자유롭게 쓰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밸브 fracture에 어쨌든 hemodynamic한 benefit은 좀 확실해 보입니다. Baseline이고 valve in valve 하고 나 valve in valve 하고 나서 그리고 밸브 fracture까지 시키고 나서는 hemodynamic 상당히 통계적으로도 유의하게 변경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Trifecta라든지 Hancock 같은 몇 개의 밸브들은 또 fracturing이 불가능한 밸브들도 있어서 이걸 잘 파악을 하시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ummary 하면 이 high surgical risk를 가진 어, surgical valve failure 환자한테서 aortic valve in valve는 상당히 feasible한 것 같고요. 어, 예전 세대인 엑스티나 CoreValve를 가지고는 오 년 데이터까지 다 괜찮다고 돼 있고 최신의 SAPIEN 쓰리 울트라 그리고 CoreValve Pro R 이런 것들 보면은 midterm mortality rate 좋고 favorable hemodynamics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밸브 종류와 상관없이 다 좋게 나오는 것 같고요. 다만 coronary obstruction risk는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밸브 타입을 잘 보시고 virtual valve와 coronary ostium까지의 distance를 잘 확인을 해야 되겠고 이걸 어, bail out 하는 방법으로 BASILICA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기존의 surgical 밸브가 작으면 우리가 운신의 폭이 상당히 좁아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피피엠 리스크도 커지고 residual gradient 나빠지면서 이제 결국은 clinical outcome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보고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한해서는 밸브 중에 effective orifice area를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밸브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밸브를 가급적이면 높게 implantation 하고 밸브 fracture를 고려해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